설 연휴를 맞아 UBC는 울산이 노잼도시에서 꿀잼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추진 중인 사업들을 알아보는 연속 기획 마련했습니다. 오늘은 첫 번째 순서로 특색있고 신기술이 접목된 다양한 체험형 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. 배대원 기자입니다.
지난 2015년 운영을 시작한 울주군 자전거 체험장. 접근성이 떨어져 한 달에 한두 명 정도만 이용하는 애물단지였습니다. 그런데 올 하반기가 되면 사정이 바뀝니다. 울산시는 이곳에 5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산악자전거 연습장과 펌프트랙을 조성할 계획입니다. 펌프트랙은 페달을 밟지 않고도 다양한 요철을 통과하며 스릴을 즐길 수 있는 시설입니다. 자전거 동호인들에게 높은 인기를 끌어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는 새 거점이 될 걸로 기대됩니다.
자전거 묘기장, MTB 시설이 온다 그러니까 지역인으로서 지역 발전에 굉장히 좋아지고 환경이 깨끗해져서 좋아지지 않겠냐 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울산 지역 명소를 생생한 영상을 통해 둘러볼 수 있는 라이징포트도 오는 4월 첫 선을 보입니다. 울산시가 추진 중인 도심 항공교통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시설로 울산의 산과 바다, 도심을 하늘에서 라이딩하듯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. 벌써 시설 조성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고 울산의 명소를 담은 영상 제작만이 주요 과제로 남아있습니다.
시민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시설을 도입함으로써 관광도시 울산, 꿀잼도시 울산으로 나아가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중장기적으로는 반구대 세계 암각화센터와 K-팝 사관학교가 포함된 청소년 문화회관이 2028년까지 조성돼 울산 지역 관광 체험 인프라가 풍성해질 전망입니다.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.